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제십이 장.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영적 회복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큰 잘못을 저지른 적이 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불렸지만 밧세바 사건에서 무너졌습니다. 그가 저지른 죄는 단순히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배신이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죄를 덮으려 했고 결국 충성스러운 우리아를 죽음으로 몰고 갔습니다. 죄는 이렇게 우리 안에서 점점 더 커지고 결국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벽을 쌓아갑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나단을 보내셔서 다윗의 죄를 지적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때 다윗은 변명하거나 핑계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위대함이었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크고 작은 실수, 잘못이나 죄가 쌓입니다. 가족에게, 직장 동료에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은 죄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것을 인정하고 회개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큰 두려움이 있습니까? 미래에 대한 불안, 또 경제적인 압박, 관계의 문제 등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까? 이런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외면하거나 무시하며 버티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더 큰 무게가 되어서 우리 마음을 짓누릅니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내 실패를, 내 두려움을, 내 상처를 주님께 고백하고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지적하셨지만 그의 생명을 거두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완벽하지 않는 것을 알기 때문에 회개할 때마다 용서하시고 다시 일어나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회복의 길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질문의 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의 죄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입니다.
죄는 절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윗의 죄는 밧세바의 가정을 파괴하고 우리아의 생명을 빼앗았고 결국 온 나라에 상처를 남겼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작은 거짓말, 분노, 이기심, 외도로 인해서 가장 가까운 가족과 친구, 동료들이 아픔을 겪게 됩니다. 죄는 관계를 깨뜨리고 신뢰를 무너뜨리고 마음의 벽을 만듭니다. 가정에서 부모의 잘못된 선택은 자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직장에서는 신뢰를 깨뜨리며 팀 전체에 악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죄를 회개해도 단순히 내 마음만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관계와 상처 입은 마음들도 서서히 치유됩니다. 죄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지만 회개도 내 주변까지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윗은 큰 죄를 저질렀지만 처음엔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중요한 건 다윗이 그때 어떻게 반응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는 변명하거나 도망치지 않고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했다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다윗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회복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것을 깨닫고 정직하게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를 절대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갈 수 없을 정도로 나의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주저할 때가 많습니다. 자존심 때문일 때가 많습니다. 내가 이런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겠는가? 하나님이 지금 나를 용서하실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우리를 붙잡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체면과 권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회복은 자존심을 세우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낮아질 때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자존심을 내려놓을 때 진짜 자유와 평안이 찾아옵니다. 오늘 이 시간 마음의 벽을 허물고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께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저희가 다윗의 얘기를 통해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도 때로는 죄를 짓기도 하고 숨기려고 하고 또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께 선뜻 돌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죄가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어려움이 있다면 도움을 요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주님의 은혜 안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과 어려움, 깨어진 관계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회복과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을 이 아침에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